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숑이입니다. 오늘은 머리하기 전에 헤어밴드 자꾸 물어보셔서 이제 아픈지 안 아픈지 당연히 궁금하겠죠. 그래서 일단 가볍긴 한데 사람마다 느끼는 약간 강도가 다를 수 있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하루 종일 하고 있어도 아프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가볍고 무겁지 않은 느낌으로 하실 수 있는 헤어밴드예요. 오늘은 헤어밴드에 어울리는 약간 로우번 스타일 한번 묶어볼 건데요. 머리 하나로 모아서 묶어주면서 반만 빼줄게요. 반만 빼주는 크기 너무 크지 않게 빼주시면 되고요. 오른쪽으로 빼준 남은 머리는 왼쪽으로 그대로 넘겨주시면 되는데 머리가 길다면 한 바퀴나 두 바퀴까지 돌려주셔도 돼요. 그대로 남은 머리는 자연스럽게 두셔도 되지만 아니면 안쪽으로 좀 깔끔한 느낌 좋으시면 안쪽으로 숨겨서 머리 삐져나오지 않게 실핀으로 고정해 주셔도 돼요. 그래서 끝머리까지 이렇게 저처럼 정리하려고 안 하셔도 돼요. 그냥 끝머리는 너무 짧은 머리는 자연스럽게 그냥 두셔도 돼요. 저는 뒷모습이 보이지 않아서 뭔가 좀 많이 삐져나온 느낌 같아서 했는데 영상 찍어보니까 그렇게 많이 튀어나오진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마무리 해주시면 되고요. 헤어밴드 헤어 같은 경우는 좀 깔끔한 느낌으로, 블랙도 헤어밴드 같은 경우는 좀 깔끔한 느낌으로 묶어주셔도 좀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한번 묶어보세요. 두 번째 머리는 머리 하나로 모아서 손으로 빗질해 줄게요. 머리끈으로 묶어주시면 되고요. 느슨하지 않게 짱짱하게 묶어줄게요. 이제 머리 나눠주시면 되는데 오른쪽 머리는 모양 만들 거고요. 왼쪽 머리는 번의 크기예요. 그래서 왼쪽을 더 많이 남겨주시면 돼요. 이렇게 머리 이렇게 위쪽 부분을 잡아주는 상태에서 남은 끝머리 이렇게 접어줄게요. 접어서 손가락 사이에 끼워서 머리 그대로 빼주시면 저처럼 깔끔하게 모양 만드실 수 있고요. 이렇게 한쪽은 머리가 길죠. 밑으로 빠진 머리는 이때 위쪽으로 가져와서 방향 넣고 빼는 방향 잘 보시고 따라해 주세요. 이 상태에서 한번 묶어주시면 되는데 머리 길이에 따라서 머리 길다면 한 번 더 묶어주셔도 돼요. 전 두 번 묶은 상태에서 그대로 양쪽에서 밑으로 내려줄게요. 고무줄 준비해서 밑에서 느슨하지 않게 최대한 당겨서 짱짱하게 당겨서 고무줄로 묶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 절대 풀리진 않겠죠. 그래서 남은 끝머리 지저분한 머리만 마무리로 정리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한 번 더 느슨하지 않게 당겨준 상태에서 만약에 끝머리는 저는 그냥 보이지 않으니까 이렇게 마무리 해줘도 되지만 묶고 남은 끝머리가 길다면 안쪽으로 숨겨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머리끈 사이에 모양 더 만들어 주셔도 돼요. 저렇게 안쪽으로 넣어 주셔도 되고, 근데 안쪽으로 넣으시면 조금 따갑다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끝머리 때문에. 그래서 그냥 모양 만들거나 이렇게 숨겨서 처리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머리도 쉽게 하려고 노력했고요. 응용해서 예쁘게 묶어보세요. 세 번째 머리는 그냥 전체 반으로 나눠주셔도 돼요. 이제 오른쪽에 있는 머리만 그대로 손가락 넣은 상태에서 왼쪽으로 그대로 가져가서 다시 밑에서 공간 사이에 손으로 잡은 상태에서 빼주시면 돼요. 위쪽으로 빠질 수 있게 해주신 다음에 느슨하지 않게 당겨줄게요. 위아래로. 다시 머리 내려서 머리끈이나 고무줄로 묶어주면서 이렇게 반만 빼줄게요. 남은 끝머리 전체 한 바퀴나 두 바퀴 돌려서 머리끈 사이에 넣어주시거나 아니면 머리끈 사이에 넣어서 모양 더 만들어주시면 돼요. 오늘 헤어는 헤어밴드 이용해서 여러가지 스타일 한번 만들어 봤고요. 응용해서 예쁘게 묶어보세요. 남은 시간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